저는 이제 그 굉장히 이렇게 오버롤한 얘기로 가서 좀 그렇지만은 여하간 자꾸 이제 우리 정치라는 게 사법에 복속되는 것 같은 느낌이 너무 들어요. 그러니까 검찰 수사부터 법원 판결까지 모든 뭐 대선 후보에 관련된 것이든 자그마한 정치의 영역이든 간에 다 이렇게 일일이 우리가 점검 받아야 됩니까, 사법부에?
그렇죠. 그러니까 정치가 너무 사법화가 돼 있다.
사법화. 예.
사법도 정치화가 돼 있는데, 그래서 사실 제가 이제 친명 쪽에 좀 측근한 분에게, 그분이 이제 이재명 후보의 한 서너 달 전이에요.
그러니까 네.
후보의 비호감도가 사실 높잖아요. 좋아하는 열렬히 지지하는 분들도 있지만 또 난 싫다라는 분명한 층도 존재를 하거든요.
그렇습니다. 네.
보통 그립이 센 분들이 양쪽 호호가 분명하죠. 그런데 제가 그런 제안을 했었어요. 앞으로 고발 안 하겠다 해라.
아, 그런 좋은 선언이다.
정치적 고발을. 예.
네.
고발을 사실 정치로 풀 건 정치로 풀어야지, 다 고발하면 솔직히 제대로 수사도 안 돼요.
그렇죠. 음. 예. 음. 그렇죠. 예.
예, 수사도 안 되고 제가 볼 때는 뭐 서로 저쪽도 고발하고, 근데 한쪽에서 안 하겠다고, 일단 이재명 후보는 지지율도 높고 확실히 세가 일단 더 있으니까 안 하겠다고, 그러니까 어떤 예, 대선 기간 내에 그리고 앞으로도 명확한 거 몇 번씩이나 경고하고 했는데도 한 명확하게 한 거 명예훼손이라고 그러면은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나 몇 번 경고를 하고 한다든지 하고 최소화시킨다.
음. 대선 기간 내. 예. 음. 네.
그런 거를 뭐 좀 선언을 하는 게 어떻겠냐.
음.
어, 안 하시더라고요.
<laughs>
<laughs>
사실 사람들이 잘 몰라서 그렇지 한민족이 고수의 민족이에요.
고소의 민족이에요?
그 십구 세기에 그 서양, 서양 선교사가 쓴 글 중에 이런 글이 있어요.
예.
이상하게 조선 사람들은 문제만 있으면 원님들한테 가지고 간다.
아, 법 좋아한다. <laughs>
원님들이 별로 자기들 편도 아닌 것 같은데 계속 문제만 생기면 원님한테 가지고 간다 그러거든요. 그리고 전 세계 어디에서 찾아볼 수 없는 한국에만 있는 현상이 하나 있어요.
어떤 거죠?
억울하게 죽어서 원님 찾아가요.
어. <laughs>
아.
억울합니다 하면서 원님 앞에서 울어요. 이거 대한민국, 아니 전 세계 어디 귀신 이야기 그런 이야기 들어보신 적 있어요?
아,
그러니까
네.
그러네요.
그렇네.
그럴 정도로 한국 사람들이 어떤 문제가 있을 때 그거를 나쁘게 말하면, 이건 꼭
음.
음.
나쁜 것만 아니에요.
음.
나쁘게 말하면 어떤 자기보다 높은 사람한테 그거를 자기의 정당성을 인정받고 싶어하는 그런 좀 경향이 좀 있어요.
음.
근데 우리 모두 알다시피 사법은 또 사법이라는 잣대일 뿐이지 이게 만능은 아니거든요. 아니 법이 그렇게 모든 것을 시시, 시시비비를 명백하게 가릴 수 있을 것 같으면 연구를 왜 해요? 과학자들이 연구를 왜 해?
그렇지. 네.
갖다가 이거 반도체 여기다 끼면 되나요? 안 되나요? 법원에 갖고 가지. 그건 말이 안 되는 거거든요. 그리고 정치는 사법보다 때로는 위에 있어야 되고 때로는 아래에 있어야 돼요.
그렇습니다. 네.
왜냐하면 그 정치의 산물이 법이거든요, 사실.
음.
그리고 그 정치의 산물인 법을 가지고 판단하는 하나의 어떤 그 사회의 갈등을 해결하기 위한 여러 개의 조직 중에 하나일 뿐인데, 단지 그 사법의 강제력을 가지고 있고 가장 강력하다는 이유로 촉하면 사법에 가져가고 촉하면 사법에 가져가고 이런 현상이 있는데, 이거는 저는 너무 좀 앞서간 이야기일 수 있을 수 있는데 저는 이건 개헌을 통해서 해결해야 될 문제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개헌을 통해서
음.
예.
네.
지금 상태에서 뭐 민주당에다가 고발하지 말라라고 이야기를 하시는 것도 저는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하는데 한쪽은 하는데 한쪽은 안 하고 그것도 또 불공정해질 수밖에 없거든요.
그렇죠. 네.
그러면 그렇다고 해서 모든 사람들이 다 고발하지 말자 예를 들어서 캠페인에 동의를 해요. 그러면 그때부터 페이크 영상이 하루에 백만 개씩 돌 거예요 아마.
<laughs> 그렇지.
음.
이제 처벌 안 받으니까.
예. 예, 예.
네.
그러니까 그런 여러 가지 이제 지금 현재로서 현상으로 나타나 있는 이 정치의 사법화라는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음.
저는 한두 명의 정치인으로서 해결될 수 있는 문제는 아니고 저는 문제의 근본은 사실 교육이라고 생각하는 편인데 이 교육 과정의 문제 그리고 개헌으로 저는 좀 해결해야 되는 부분이 있다라고 생각하는 편이에요.
음. 음. 네, 알겠습니다.
하루아침에는 절대 못 고칠 거예요.
네.
저는 근데 이거 그 이제 기저에 깔린 게 정치적인 양극화가 좀 심하기 때문에 상대를 법적으로 처단하고 싶은 거죠.
그렇죠.
그런 심리가 좀 들어간다고 봐요.
네.
그래서 저는 이거를 노력을 해서 이렇게 스스로 물론 뭐 말씀, 좋은 말씀
네.
네.
해주셨는데 근데 제가 생각하는 건 점점 더 그런 게 양극화나 이런 게 심화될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이건 사실 전 세계적인 현상이에요. 왜냐하면 유튜브 같은 것도 저희도 유튜브를 물론 하고 있지만 어, 뭐 완전히 편향된 유튜브도 많이 나오고 극단적인 유튜브들이 너무 많아져서 그런 건데 근데 뭐 트럼프도 사실 그 덕에 대통령을 하고 있는 거고 그래서 점점 심해질 가능성이 커서 이거 어떻게 제도적으로 이렇게 뭘 막지 않으면 우리나라가 예를 들어 선거구제를 바꾼다든지 그렇지 않으면 이게 막기가 쉽진 않다.
그렇습니다. 네. 네. 음. 음. 네.
음, 뭐 선언이나 자정 노력으로 해서 일단 속도를 줄이는 거라도 하는 게 맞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서 그렇게 하는 거예요.
음. 음. 네.
저는 이- 이런 부분은 사실 교육으로 해결돼야 되는 문제라고 생각하는데 뭐 그걸 이야기하자면 너무 길어질 것
예.
그렇죠.
같긴 하고 예, 예.
네.
근데 제가 딱 한 가지만 이야기하자면 우리 어린이들의 교육에 갈등 해결 방법을 가르쳐주는 교육이 단 하나도 없어요.
음.
예.
아, 교과 과정에서?
예. 심지어 갈등을 스스로 해결하기보다는 이것조차 법에 의존해버려요. 그게
요즘
음.
가장 대표적인 게 학교 폭력.
예. 맞아.
예.
그렇습니다. 네.
아이들끼리 아이들이 단체 생활을 하면서 교육을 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그 사람과 사람 사이의 부대낌에서 자기네들끼리 자율적으로 문제를 해결하는 과정을 배워야 되는데 요즘은 조그만 문제가만 있어도 그것조차 사법으로 가져가 버려요.
음.
어.
폭력이다 해가지고 용돈 많이 벌었어요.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근데 정말 문제가 있, 있어요.
네.
전반적으로 사회에서 권위가 이제 실종이 되니까 권위가 실종되면 남아있는 마지막 제도적 권위 사법부에다가 판단을
음. 그러니까요.
예.
내려달라라고 하는 거죠.
네.
선생님이 이제 그 권위를 해야 되는데 선생님이 공격당하니까
예.
맞아요. 네.
선생님이 그걸 할 수가 없고 그런 게 된 것 같아요.
그런 상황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법이 필요한 영역도 있습니다.
어, 당연하죠.
지금 자연인이 된 윤석열, 김건희를 두고 하는 얘기인데 지금 보니까 이제 각종 게이트 의혹이 앞에도 많았는데 최근에 가장 핫한 거는 우리 건진 법사님이 <laughs> 등장을 하셔가지고 지금 휘젓고 계십니다. 지금.
예.
많이 나올 것 같아요.
<laughs> 그러니까, 네.
엄청나게 나오겠죠.
네.
예.
제가 들은 걸로는 지금 모 의원 얘기가 계속 나오잖아요.
네, 맞아, 맞아. 예.
윤모 의원, 윤모 의원 얘기가 나오는데 윤모 의원 뿐이겠냐.
음.
뭐, 예, 다른 뭐 권력 핵심 실세와 가깝다.
그럴 리가 없죠. 예.
제가 들은 것 중에 하나는 건진 법사가 과거 국민의힘의 당내 무슨 경선 이런 것 때
음.
음.
주변인들에게 이 사람을 밀어줘라 라고 했었다는 거예요.
야, 네.
어, 그 사람 뭐 지금도 핵심에 있는 분인데, 그리고 이제 여권 내부에서 볼 때는 어, 그 사람이 건진이랑 가깝다.
음.
그러면 건진이 그 사람이랑 그냥 어깨동무하고 어, 수영 언제 갈 거야? 오후 두 시 오케이. 난 세 시가 좋은데? 그렇게 했겠어요? 어, 다른 것도 뭐가 있겠죠.
그러니까, 네. 음, 그렇죠. 네.
그런 식으로 물론 지금은 의혹이지만 건진을 털면 많이 나오지 않을까.
음. 그러니까, 네.
지금도 이미 나오고 있고.
어마어마하게 나올 거예요.
예. 그 다음에 건진과 연계된 게 지금 누구냐? 최은순 씨잖아요.
네.
최은순 씨는 무지하게 많이 나오지 않을까. 이건 제가 확인되지 않은 거지만, 왜냐하면 일부인의 주장이에요.
일분의 주장, 네.
주장에 의하면 그 한 분이 이제 최은순 씨를 만났는데 최은, 같이 뭐 좀 운동도 하고, 예, 그런데 최은순 씨가 원하는 게 있으면 뭐든지 얘기해라.
어. 네.
예, 뭐 그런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근데 그분의 주장이기 때문에 제가 뭐 다른 쪽으로 투소스로 확인하거나 그러지 못해서 그분 주장인데, 근데 최은순 씨의 과거 행적을 보면 그런 말을 안 했을 리가 없을 것
음, 네.
안 했을 리가 없죠.
같다라는 의심이 들죠.
네.
아니 통장 잔고를 위조해가지고 삼백몇십억을 나 이만큼 돈 있어요.
음.
정말 상살 초월인데.
예.
예.
그거는 있을 수가 없. 라스베가스는 꿈도 못 꾸는 일이에요. 어떻게 은행을 속여요. 잔고 이거 지워가지고 속여가지고 돈 있다고 뻥치고 금융의 신뢰를 완전 무너뜨리는 건데, 그런 걸 한 분이 다른 건 못하겠느냐.
그럼요.
음.
네.
그게 생각이 되더라고요. 그리고 뭐 여러 이것도 들은 얘기인데, 어, 최은순 씨의 지인이자 김건희 씨의 지인.
아.
예, 그러면 뭐 대충 숫자가 접해지겠죠.
그렇죠.
예, 서로 뭐 친인척 관계에 있는 몇 분 안 되잖아요.
네. 음.
그분이 이제 해외에서 무슨 투자 설명회 하는데 같이 나왔다고 그러더라고요. 그거는 그 행사에 참석한 분의 지인이 얘기를 해줬는데, 저분은 대체 누구냐? 라고 하니까 권력 핵심이다. 그게 한, 한 일 년 반, 이 년 전 얘기예요.
그게 건진법사라는 거죠?
아니요. 그냥 지인이 아니라 이제 주민등록 등본으로 묶여져 있는 지인들.
아. 아, 삼자. 그러니까 우리 지금 얘기하지 않은 삼자. 그러니까.
예, 몇 명이 좀 더 있잖아요.
예. 네네.
그분들. 뭐 그러면 여기에 이권이 개입되지 않았을까? 라는 거죠. 근데 일단 건진 때문에 최은순 씨 통화했으니까 뭔 얘기했냐 그리고 파, 하다 보면 이권이나 청탁하다 보면 최은순 씨라는 또 다른 핵으로 가지 않겠냐라는 의심을 할 수가 있는 거죠.
넓어지니까. 네. 음.
네.
그러니까요.
음.
얼마 전에 동아일보 보도를 봤더니 기본적으로 이제 대선 캠프에서 네트워크 본부 고문인가를 했잖아요. 그것도 보니까 이제 김건희 씨의 추천이라는 게 기본적으로 그 건진의 측근의 주장이 이렇게 등장을 하기도 했고, 그게 이제 이어지는 서사가 기본적으로 보니까 통일교회에 있는 이인자 전직 뭐 세계본부장이라는 분이 건진법사를 통해서 김건희한테 다이아몬드 목걸이 선물하려고 했다, 이런 보도까지 나오다 보니까 도대체 김건희라는 사람은 어디까지 윤석열을 망쳤던 것인가, 이런 생각도 드는 게, 명태균도 김건희가 소개한 거죠.
음. 그렇죠.
건진도 이런 구조면은 김건희가 소개한 겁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김건희가 기본적으로 브이제로라는 호칭을 받은 상황에서 앞으로 모든 초점은 김건희에 몰릴 수밖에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어, 근데 그렇다 하더라도 윤석열의 잘못이죠. 네, 결국은 저는 그렇게 봐요.
음.
그러니까 우리가 감정적으로 김건희가 너무 미워서 그러는데 사실은 결국 그 책임을 져야 되는 사람은 윤석열이에요.
공인인 윤석열이죠.
그렇죠.
예, 공인이 윤석열이에요.
네. 음.
호가 호위를 했건 뭘 했건 간에 결국 모든 잘못의 근본은 사실 윤석열이에요.
음.
물론 이제 이 사람이 술만 먹는 바보다 이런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는 사람도 있는데 저는 거기에 동의하고요.
음.
<laughs>
<laughs>
일단은
아니, 변호사, 변호사님이 아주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이에요.
아, 그러니까 두 분이 잘 맞아, 내가 보니까.
아유, 예.
아무튼, 아무튼
네.
아, 여기 아주 좋으셔.
그, 그 과정에, 예, 모든 게 다 결국은 윤석열 탓이고, 그다음에 김건희라는 사람이 이렇게 할 수 있었던 그 근본 원인은 저는 뭐든지 왜라는 생각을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왜? 도대체 그러면 김건희는 왜 그렇게 할 수 있었나? 최은순은 도대체 왜 그렇게 할 수 있었나? 예를 들어서 우리가 통장 잔고를 조작해서 내가 뭔가 거래하면 성공할 수 있다는 걸 알지만 아무도 하지 않는 이유가 있어요. 그렇게 하면 처벌당한다는 걸 알기 때문에.
잡혀가니까, 네.
예. 그러면 이 사람은 왜 그 생각을 안 하지? 저는 사실은 결국 이 모든 것의 시작에는 일부 검찰의 카르텔이 저는 있다고 봐요.
음.
일부 검찰의 카르텔이 있는 거고, 최은순이 뭐 도대체 뭘 믿고 결국 윤석열이라는 그때 당시에 하잘것없는 든든한이 아니죠.
든든한.
그때 당시에 하잘것없는 거예요.
그때 당시엔 하잘것없는, 네.
예. 하잘것없는 검사 사위 하나를 믿고 이 모든 걸 과연 했을까?
음.
이 검사 사위가 나를 모든 걸 다 막아주려고 했을까? 아니면 이 윤석열이라는 검사를 앞에 내세운 검찰 카르텔이 눈을 감아줬다고 생각을 했을까?
음.
그렇게 생각을 하면 지금 현재 검찰이 지금 이 지경이 된 상황에서도 김건희를 함부로 못 건드리는 이유도 조금 설명이 좀 돼요.
음.
그러면 아니 도대체 최은순이 누구고 김건희가 누구길래 그 많은 돈을 다 벌게끔 검찰이 눈을 다 감아줘? 도대체 얘네들이 뭐길래 양평에다가 대단지를 세워가지고 아파트 단지를 세워 몇백억을 이득을 하는데, 그러면 그 이득이 나올 동안 검찰은 뒤에서 봐주고만 있었을까요? 그 돈을 쟤 백억 벌었대, 아유 부럽네 이러고 그냥 넘어갔겠어요? 그러면 여기에서 생긴 그 이익관계에서 생긴 이 카르텔까지 전부 다 뿌리 뽑질 못하면 최은순, 김건희를 뿌리 뽑고 다이아몬드 속은 후련할 수도 있어요.
음.
김건희가 케이블 타이에 묶여가지고 가는 거 보면 우리가 속은 후련할 수 있는데 진짜 문제는 하나도 해결이 안 돼요. 그거 가지고는.
그 뒤에 배경이 됐던 사람들이 해결이 안 되면, 네.
그 뒤에 배경이 됐던 그 검찰 조직, 그 검찰 카르텔이 무엇인가를 낱낱이 밝혀내지 않으면 어려워요.
음. 그래서 간편한 질문을 하나 좀 여쭈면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이제 다층적으로 수사가 진행 중이기 때문에 그 김건희와 윤석열에 대한 신병 처리에 관심이 쏠릴 수밖에 없는 것이고 그 선배는 보시기에 검찰이 김건희만 구속할까요? 윤석열만 구속할까요? 아니면 둘 다 구속할까요?
결과적으로 둘 다 구속이 돼야죠.
음.
네, 저는 김건희 씨는 공천 개입도 이미 음. 뭐 많이 나오잖아요. 나오고 있고 특히 이제 지난해 총선 때 이건 명태균 씨가 음. 한 얘기예요. 다른 데도 나왔지만 어, 김상민 부장검사 공천에도 직접적인 영향력을 행사하려고 상당한 노력을 했고 어, 그 전에 뭐 김영선 전 의원도 그렇고 그래서 그런 부분도 있고 근데 윤석열은 이미 내란죄라는 압도적인 큰 죄를 저질렀기 때문에 뭐 이자를 용서할 수는 없는 것이고 근데 김건희 씨는 뭐 짜잘한 게 뭐가 있냐 그거 아니에요.
음. 그렇습니다. 네. 네. 음.
어, 전혀 그런 게 제가 볼 때는 파면 엄청나게 많이 나올 것 같아서 예.
네. <laughs> 그러니까요.
그래서 피하긴 서로 다르잖아요.
네.
예를 들어서 뭐 뇌물죄, 뇌물, 같은 뇌물을 받아서 둘이 나눠 가졌다.
종류가 약간 네.
그러면 이제 그런 식으로 된다든지 아니면 무슨 다른 문제에 있어서 그렇게 한다면은 그런 게 가능할지 한 명만 구속시키는 게 가능할지 모르지만 두 분이 다 종류가 다른 죄로 엄청난 걸 저질렀기 때문에 음, 쉽지 않다라고 봅니다.
음, 네. 음. 네.
다르기도 하고 같기도 하고 결국은 뭐 경제 공동체였는지 신앙 공동체였는지 애매하긴 한데 결국은 이- 예, 저는 결국은 이 두 분 다 들어간다.
<laughs> 정치 공동체일 수도 있습니다. 네.
예, 들어갈 수밖에 없다.
음. 갈 수밖에 없다.
예, 이거 지금 이제 경선 과정에서 눈치도 좀 보고 기존에 이제 찬탄 세력이라고 하죠. 아니 반탄 세력들.
음.
이 반탄 세력들 표도 좀 있고 눈치도 좀 보고 하는데 그 눈치를 보는 와중에도 사실은 윤석열에 대한 외면도가 엄청나게 높아지고 있잖아요.
음. 아, 지금 엄청 그렇게 완전 외면이죠.
예. 근데 예, 근데 경선이 끝났다.
네.
제가 봤을 때는 그쪽 후보가 나와가지고 저 새끼 집어넣을 수도 있어요. 예.
아.